서울 시내에 있는 한강에도 여러분 댐이 있는 거 혹시 아세요? 우리가 보통 아는 뭐 팔당댐 이런 것처럼 큰 구조물로 된 댐이 아니고 여러분 서울 시내까지도 들어오는 거 아세요? 아마 우리 한강이 서울을 바다의 도시, 해양의 도시, 물의 도시로, 도시로 만드는 좋은 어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예, 윤학배의 맛있는 바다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한강은 우리 서울의 젖줄이죠. 뭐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뭐 한강의 기적, 한강 르네상스 이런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까? 한강, 이런 댐이 많죠. 소양강댐, 화천댐, 뭐 춘천댐, 충주댐 이렇게 많은데 서울 시내에 있는 한강에도 여러분 댐이 있는 거 혹시 아세요? 댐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못 보셨을 것 같은데요. 댐이 있는데 우리가 보통 아는 뭐 팔당댐 이런 것처럼 큰 구조물로 된 댐이 아니고 물속에서 바로 표면에 있어서 볼 때 맡듯한 그런 댐이 있습니다. 그것도 한 개도 아니고요, 두 개나 있습니다. 하나는 잠실대교 바로 밑에 있는 잠실 수중보고요. 또 한 가지는 김포대교 바로 밑에 있는 신곡 수중보입니다. 잠실 수중보는 천구백팔십육 년도, 그러니까 지금 한 사십 년 됐네요. 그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신곡 수중보는 그보다 일 년 뒤에 팔십칠 년도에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잠실 수중보는 상류에 있는 거고 이제 신곡 수중보는 저 밑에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한강에서 유람선 타면 어디부터 어디까지 왔다 갔다 하세요? 여의도부터 잠실까지밖에 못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 사이가 호수처럼 되어 있는 겁니다. 그, 그 위에는 못 올라가요. 그 밑에는 못 내려갑니다. 왜? 댐이 있어서 못 올라가, 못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거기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아는 그런 한강, 우리가 서울시에서 보통 보는 한강은 하나의 호수처럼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곡 수중보가 있어서요. 저 잠실대교까지는 비가 안 오는 갈수기라고 그러죠. 가뭄이 들어도 항상 이 점 육 미터에서 이십칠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수심을 항상 유지를 하게 돼 있는 호수처럼 되는 거죠. 잔잔하죠. 그 물살이 이렇게 쭉 안 내려가잖아요. 바로 수중보가 있어요. 그래서 잠실 수중보는요, 팔십육 년도에 아시안게임이 있었잖아요. 팔십팔 년도에 서울 올림픽이 열렸잖아요. 그래서 미사리 조정 경기장이 잠실 수중보가 있어서 이 수량이 확보가 됐기 때문에 그런 게 다 가능했던 그런 거죠. 그런 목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중보는요, 그렇게 물이 막 흘러내려올 때 거기에 퇴적물이나 뭐 여러 가지 지저분한 것들을 다 이렇게 걸러주는 역할도 합니다. 홍수 조절 역할도 하고 물 조절 역할도 하는 그런 아주 다양한 역할을 하죠. 신곡 수중보는 조금 성격이 다릅니다. 뭐냐면요, 안보적인 역할을 해요. 바로 그게 좀 더 내려가면 임진강 한탄강이 북한이랑 연결되어 있잖아요. 한강 하류를 통해서. 거기를 통해서 혹시 북한에서 작은 잠수정을 통해서 물이 거꾸로 올라올 때 서울까지 무장공비가 들어올 수 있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는 그런 목적도 있었어요. 또 한 가지는요, 여러분 서울 시내까지도 밀물 썰물이 들어오는 거 아세요? 근데 그것도 방지하는 거죠. 그래서 인천 쪽에서 강화도 쪽으로 해가지고 밀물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한강까지도 물, 짠물이 들어왔어요. 바닷물이. 그래서 여기를 이제 순수하게 담수를 만드는 그런 역할도 했죠.
댐은 댐인데 크지 않은 물속에 있을락말락한 댐이라 해서 우리가 수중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잠실대교 밑과 김포대교 근처를 지나가 보시면 이렇게 폭포처럼 떨어지는 그런 물살을 보시게 될 겁니다. 아, 저게 바로 한강을 호수처럼 만들어주는 수중보구나. 잠실 수중보와 신곡 수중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수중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런던에 있는 템즈강이나 파리에 있는 세느강처럼 아주 잘 한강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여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수중보가 있기 때문에요. 거기에 큰 배가 왔다 갔다 하려면 나중에 별도로 이제 구조적인 이제 또 어떤 해결을 해야 돼요. 거기에 이제 어도라고 그래가지고 물고기가 왔다 갔다 하는 길이 있긴 있거든요. 그런 해양생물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이제 우리가 조금 더 고민을 해야 되는 이제 단점도 있긴 있죠. 이런 수중보의 단점도 장점도 잘 우리가 균형 있게 만들어가면 아마 우리 한강이 서울을 바다의 도시, 해양의 도시, 물의 도시로, 도시로 만드는 좋은 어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구조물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우리가 지혜를 모으면 해결 방안이 나올 것 같습니다. 서울은요, 항구 도시이자 바다의 도시입니다. 유구한 역사가 그것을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을 바다의 도시로 만들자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닷속 이야기 공감 빠져봐요. 무역과 역사와 해물 친구들 매일매일 신나는 바다 여행 함께 떠나요 이야기 속으로.